근데 정말 잘나셨어요.
1등급에서 머무를 수 있게.
길잡이 역할 같은 거를 해주셔서.
영어 선생님은 배창식 선생님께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요. 사실 제가 반수를 하게 된 이유가 현역 때 영어가 2등급이 나와가지고 원하는 학교를 못 갔어서 영어 때문에 반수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제 영어에 사실 콤플렉스도 있었고 잘 하지 못했습니다. 배창식 선생님께서 처음에 상담하실 때부터 이제 영어 성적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짚어주셨고, 그리고 수업을 들을 때 정기적 상담이 있는 날이 아닐 때도 제가 상담을 요청하고 하면 개인 시간을 빼서 상담을 해주시고 하셔서 정말 영어 공부를 할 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.
영춘 선생님 꼽고 싶습니다. 제가 질의응답을 처음 간 선생님이신데 저의 정확한 약점을 파악해 주시고 부교재를 엄청 많이 나눠주셔서 그 부교재 때문에 제가 이번에 영어가 좀 올랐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창식 선생님도 제가 영어를 2년 동안 배웠는데 네, 수업 시간에 항상 밝게 에너지 넘치게 해주셔가지고 지치지 않고 따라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영어는 배관식 쌤 되게 도움 많이 됐습니다. 그 수업 외에 따로 1대1 질의응답 가면 문법을 따로 알려주시는데 이게 전반적인 영어에 되게 도움 많이 됐던 것 같고, 그래서 하루마다 계속 빠짐없이 가니까 이게 영어가 올라가는 데 되게 도움 많이 됐지 않나 생각합니다.
정현쌤은 막 학기에 들었어서 좀 많은 시간을 함께 하지 못했어서 좀 아쉬운데 좀 잘난 척 하시거든요? <laughs> 근데 정말 잘나셨어요. 정말 잘나셔서 잘난 척 하는 게 아니라 잘난 거구나 라는 걸 느꼈었고, 말투가 차가우실 수는 있는데 되게 다정하세요. 그래서 이분도 믿고 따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영어는 이제 창식 선생님이 제일 인상이 깊었는데요. 창식 선생님은 이제 독해를 하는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해야지 조금 더 효율적으로 답을 찾아낼 수 있는지에 대한 답변을 해주신 쌤이었고, 멘탈 관리에 대해서 정말 열심히 해주시는 쌤이라서 가끔씩 힘들고 지칠 때마다 선생님의 멘탈 관리법을 따라가려고 했더니 멘탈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영어 과목에는 백정현 선생님이랑 1년 내내 했는데 성적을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 1등급에서 머무를 수 있게 해준 선생님이 아닌가 싶습니다.
저는 배창식 선생님과 처음부터 끝까지 제 입시 생활에서 함께 했는데요. 그분이 저한테 되게 자신감을 북돋는 방법, 이런 것들, 그리고 시험에서 이기는 방법, 인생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길잡이 역할 같은 거를 해주셔서 저는 그분이 가장 기억에 남았고 또 감사드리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